대홍카니발입니다. 오늘은 <coughs> 엘리트 너프 파이어 스트라이크 음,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레이저가 이렇게 나오고요. 이십 미터 배락으로 나옵니다. 때리는 것 같고요. 자, 이게 그냥 총알이 아니고 뻑뻑이 총알. 즉 귀한 거죠? 이렇게 너프 엘리트 여기 당겨서, 자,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쓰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장전해 줄게요. 넣고요. 당겨주면 이렇게 레이저가, 아, 잠깐만요. 여기서 해볼게요. 이렇게 저기 레이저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당겨주면 되고요. 써볼게요. 저기 써볼게요. 써볼게요. 다시. 으아, 으아, 이제 너, 너, 넣어줘라! 넣어줘라, 이야! 짜사, 넣어줬다. 당겼고요. 발사! 조준! 발사! 팡! 오, 나이스! 요거를 아까 썼던 걸로 장전할게요. 오, 떨어졌다. 떨어졌어요. 어, 레이저 보이시나요? 으아, 마지막. 끄. 잠깐만요. 됐습니다. 조준해서 발사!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나무에도 붙어요. 잘 안 떨어지고요. 전화기에도 납작한데 납작한 데는 다 붙어졌습니다. 마지막에 여기 어항에 붙여볼게요. 붙여줍니다. 텔레비전에 붙인다. 붙여졌어요. 만약에 여기 붙인다. 에어컨에 붙인다. 붙여져요. 여기, 여기 붙인다. 자, 붙여져요. 붙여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 것을
카드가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면
뉴욕타임스는 미국의 초안에 북한 선박이 전 세계 항구에
제가 이거 이런 데 잘 붙였어요.
아니 이게
삼십 초 총알 들어가요.
네.
이게 저희 삼십 개 총알입니다. 넣어볼게요. 자, 에이, 떨어져라, 떨어져라, 이야, 이야, 원, 투, 됐다.
진짜, 예.
호, 엄청 삼십 개입니다. 삼십 개 총알 따로 있죠. 샀어요. 이렇게 전부 다 뽁뽁이에요. 전부 다 뽁뽁이에요.
어.
넣어볼게요. 짜짜, 호아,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불러달라고.
호아,
그게 아니라 옛날에 있잖아요. 사실 이게 이제 그 워낙 이게 가사를 개사하기가 좋으니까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이제 놀이처럼.
호아, 넣었어요.
그 옛날에 이제 그 쾌재란 칭칭의 그 김상국 씨라고 라이브 하면은 노래를 그냥 자기
걔나라 칭칭 너네, 야하, 깔깔깔깔깔깔. 땡겼다. 네, 내볼게요. 싸,
그냥 개사해가지고 두 시간 세 시간
으아, 자, 발사.
이제 점수가 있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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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그럼요.
으아,
이십오 년간 일생을 이게 공이 이렇게 깊은데 하고 있는데
당장 마지막. 으,
대박이야. 이게 진짜 빛을 보는 거야.
옛날에 제가 저기 요런 기시가 있잖아요. 한참 뜨고 나서 제가 지금도 기억나는데 뭐 저 돌아요 부산항에 도착해서 장발 머리 뭐 창밖에 뭐 이렇게 턱시도를 갔는데 몇 년 후에 동아일보 기사에 기자님 지어서 아직도 가난하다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다른 총알은 이거 완전히 새 거거든요.
아 진짜로 진짜로 그러니까.
이 총이 완전히 새 거예요.
네. 전에는 뭐 이제 기획사들이 그 뭐, 뭐, 뭐가 있어.
완전히 새 거예요.
이제 뭐 그냥 편안하게 좀 이렇게 이제 좀 다니시면서 그러는 거지.
이게 총이 총하고 총이 완전히 새 거예요.
이렇게 저 회사 같은 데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많이 좀 드시고 밥도 뭐 이제 초밥 같은 거 좀 드시고 뭐 그러시는 거지.
이게 완전히 새 거예요. 완전히 새 거예요.
운동도 해야 돼. 안 그러면 제가 보니까 아까 뭐 아버님 진짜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해서 이제 천국에 누우셨다고 하는데 그게 조금 아쉬운 게 이렇게 좀 더 잘 되는 걸 보고 좀 돌아가셔야 되는데.
이렇게 저 그냥 배터리 여기 넣었고요. 어두운 데서는 천장입니다. 좋았어요.
유튜브로다가 핸드폰으로 노래를 틀어드리고 같이 보면서 아버님하고 노래하고.
어허.
와,
어.
백인숙 씨 오늘 뜨고 난 모습을 못 보셔서 좀 안타까워하셨잖아요. 그래서 어느 분들 앞에서 노래를 가장 진정 어리게 많이 불러주고 싶으냐고 이제 여쭤봤더니 아버지 같은 마음이 드는 분들 많고
이렇게 조준을 아, 당겨줘라. 당겨줬다. 발사!
제 엄마 같고 내 아버지 같고
너프, 너프, 엘리트, 너프.
저 장인이 장님은 김상우 선생님을 직접
이렇게 짱짱 상태예요. 금이에요, 금.
선생님이 직접 노래를 들으시고 눈물을
진짜 금은 아니고 그냥 철, 철에다 페인트 붙인 거. 철에다가 페인트 이렇게 잘 칠해서 그거 말려서 그렇게 해서 그거 다시 이렇게 꿰매준 거. 진짜 금은 아닙니다. 초콜릿이에요. 초콜릿도 묻어요. 진짜 총알 아깝다. 짜짜짜짜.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추천으로 구독 오백 개 음, 참여하고 있거든요. 구독 오백 개 다 하면 음, <clears throat> 최신 동영상, 최신 동영상이나 여러가지 많이 올릴 거예요. 제가 올린 건데 제가 안 올린 거 그 장난감들이 전부 다 올릴 거예요. 우리 집에는 전부의 장난감 전부 다 올릴 거예요.
이 운동을 반복해서 한 이십 번 정도 하고 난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최신 동영상 전부 다 올릴 거예요. 여기 이 전부 다 올릴 거예요. 너프는 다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올려드릴게요. 말씀을 해주시면 올려드릴게요. 오백 개 모아야지 말씀하신 거 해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 저의 칭찬은 좋아요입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십니다. 안녕. 예.
법과 테러 방지법 등의 처리를 위한 정치권 협조도 요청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좋아요.